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7월 등록 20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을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급전이 필요하셔서 저한테 다시 판매를 한 차량인데요. 좋은 가격에 잘 판매해달라고 전차주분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개선된 21년 형식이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요. 실내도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개선된 지능형 전조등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먼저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대형차에 잘 없는 썬루프, 뒷좌석 통풍 시트와 rest 기능이 적용되는 컴포트 패키지, 장시간 지루함을 달래줄 듀얼 모니터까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랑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실내도 보시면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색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조금이지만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전자식 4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에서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1만 9,028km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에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원터치로 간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굉장히 양호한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장시간 지루함을 달래줄 듀얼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고요. 2열 시트에서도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DIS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복귀 버튼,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완벽한 풀옵션 차량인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랑 같이 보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 G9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개선된 21년 형식이기 때문에 지능형 전조등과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을 추가한 완벽한 풀옵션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랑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4,290만원입니다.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